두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이 채널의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좋은 사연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래된 지도와 주민들의 말, 그리고 남매가 건넨 단서들을 합쳐 이재문은 드디어 한 곳의 이름을 확신하게 되었다. 마을 변두리의 작은 공동묘지, 오래전부터 관리가 소홀한 곳이라고 했다. 그것은 그가 상상하던 장소와는 달리 검소하고 쓸쓸했다. 차량을 세우고 내려 걸음을 옮길 때마다 그의 심장은 자꾸만 빠르게 뛰었다. 묘지 입구에 서서 먼지 낀 돌계단을 밟을 때 그는 숨을 크게 들이켰다. 이미 예감은 어두웠지만 마주해야 할 현실은 그 예감보다 훨씬 더 냉혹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몸을 움츠리게 했다. 중앙길을 따라 오래된 비석들이 줄지어 있었고 잡초 사이로 작은 꽃들이 피어 있었다. 이름 모를 바람이 그의 옷깃을 스치며 지나갔다. 그는 손에 들고 있던 사진을 꺼내 아들의 얼굴과 비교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발을 옮겼다. 돌 하나하나를 훑을 때마다 마음속 기대와 불안이 교차했다. 그가 찾는 이름은 이 작은 세계 어딘가에 있어야 했다. 숨이 멎을 듯한 긴장 속에서 그는 마지막 구역까지 걸어갔다. 그곳에서 그는 묘비 하나를 마주했다. 오래된 돌 위에는 세월의 흔적이 물들어 있었고 이름이 반쯤 닳아 있었지만 익숙한 글자가 그의 눈에 들어왔다. 순간 그의 심장이 내려앉는 것 같았다. 사진 속 얼굴과 묘비에 새겨진 이름이 맞닿는 그 순간 머릿속에서는 수십 년의 공백이 폭발하듯 흩어졌다. 현실이란 무자비하게도 그를 정확하게 맞춰왔다. 그는 그 자리에서 무릎이 꺾이는 것을 가까스로 참았다. 손끝이 떨려 묘비를 더듬었고 손바닥에 스며드는 차가운 돌의 감촉이 비통함을 더욱 증폭시켰다. 그의 숨은 갑자기 가빠졌다. 오래된 슬픔과 뒤늦은 후회가 한꺼번에 쏟아졌고 그는 그 자리에 서서 말을 잇지 못했다. 주변의 시간은 멈춘 듯했고 먼 곳에서 어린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듯한 착각마저 들었다. 이재문은 그동안 도망쳐왔던 모든 것들이 이 한순간에 모여 폭발하는 것을 느꼈다. 그리고 그 폭발은 참을 수 없는 고통으로 바뀌었다. 처음에는 단지 눈물이 맺혔다. 이어서 숨이 궁해지고 그 눈물은 곧 흐느낌으로 바뀌었다. 그의 어깨가 들썩였고 한참을 소리 내어 울었다. 주변의 몇몇 행인들이 멀찌감치 서서 그를 쳐다보았지만 누구도 와서 막을 수 없었다. 비슷한 나이의 한 노인이 조용히 다가와 손수건을 내밀었고 그는 그것을 받아서 얼굴을 닦았다. 노인의 눈빛에는 오랜 세월의 공감과 연민이 담겨 있었다. 사람들의 시선은 그를 더욱 작게 만들었지만 그 순간 그는 오직 한 사람만을 생각했다. 사진 속 젊은 남자, 자신의 아들. 가만히 서서 묘비를 바라보던 이재문은 마침내 무릎을 꿇고 자신의 이마를 돌에 댔다.
그 소름 돋는 차가움이 그의 뺨을 타고 눈물과 섞여 흘렀다.
미안하다, 준호야. 미안하다.
말은 거칠게 끊겼고 그는 그 이름을 100번도 더 불렀다. 그 소리엔 애절함밖에 없었다. 그는 스스로에게도 묻지 못했던 질문들을 아들에게 쏟아냈다. 왜 떠났느냐? 왜 말하지 않았느냐? 왜 가만히 있지 못했느냐? 대답은 없었다. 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바람만이 그의 말들을 데려갔다. 멀리서 남매의 그림자가 보였다. 그들은 일정한 거리를 두고 묘지를 바라보고 있었다. 오빠의 눈에는 복잡한 감정들이 넘실거렸다. 분노, 상실, 궁금증, 그리고 어쩌면 한 줌의 연민까지. 동생은 눈물을 참으려 애쓰며 작은 손으로 인형을 꼭 쥐고 있었다. 그들의 시선은 이재문의 오열을 통해 어떤 진실을 확인하는 듯 했다. 오빠는 떨리는 발걸음으로 다가오려 했으나 아직은 그럴 수 없다는 듯 잠시 멈춰섰다. 그 모습은 마치 오래된 상처를 손가락으로 가볍게 건드렸다가 다시 굳게 다문 사람의 표정 같았다. 회장의 오열은 단순한 슬픔의 표현이 아니었다. 그것은 뒤늦은 깨달음과 자기 연민, 책임의 무게가 뒤엉킨 소리였다. 그는 자신이 아들을 잃어버린 채로 살아온 수십 년의 시간을 한 음절로 응축해 내뱉고 있었다. 지나간 시간은 돌아오지 않지만 그 자리에서라도 무릎 꿇어 사죄하려는 인간적인 절박함이 있었다. 그는 다시 일어나 묘비 앞에 쭈그리고 앉아 사진과 편지를 조심스레 묘비 곁에 놓았다. 작은 제스처였지만 그에게는 끝내 해야 할 일이었다. 이윽고 몇몇 이웃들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말을 걸었다. 한 여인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제라도 오셔서 다행이에요. 그래도 사람은 끝까지 찾아야.
그녀의 말에는 위로와 동시에 비난이 섞여 있었다. 이재문은 고개를 숙였고 말없이 그 말들을 들었다. 비난은 그를 찌르지 못했고 위로는 그의 가슴을 조금이나마 어루만졌다. 남매는 머뭇거리며 묘비 가까이 왔다. 오빠는 땅을 한참 쳐다보다가 이내 눈물을 흘리며 손으로 묘비를 쓰다듬었다. 동생은 그 옆에서 서서히 고개를 숙였다. 그날 묘지에는 긴 시간이 흘렀다. 해는 서서히 기울었고 주변의 색감은 어둠으로 물들기 시작했다. 이재문은 마침내 아들에게 해야 할 말을 전부 한 것처럼 느껴지지 않았다. 그러나 그는 이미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쏟아낸 듯했다. 남은 것은 앞으로의 몫이었다. 남매에 대한 책임, 아들의 남은 흔적을 돌보는 일, 그리고 자신이 남긴 상처를 조금이라도 메우는 행동이었다. 그는 가만히 묘비 앞에 앉아 작게 중얼거렸다.
이제부터라도 다르게 살겠다.
그 말은 스스로에 대한 약속이자 아들에게 바치는 속죄였다.
밤이 되어 묘지는 더욱 고요해졌다. 바람은 여전히 불었지만 그 바람은 이제 조금은 따뜻하게 느껴졌다. 남매는 그를 떠나보내며 작게 손을 흔들었고 이재문은 아직도 떨리는 다리로 일어나 차로 향했다. 차 유리창에 비친 그의 얼굴은 피곤했지만 눈빛만큼은 결연했다. 그는 아들의 무덤 앞에서 목 놓아 울었고 비로소 시작할 수 있는 어떤 길을 느꼈다. 비록 그 길이 늦었고 비극의 흔적을 지울 수는 없었지만 그가 선택한 속죄의 걸음은 이제부터 시작되었다. 묘지에서 돌아온 뒤 며칠 동안 이재문은 쉽게 잠들지 못했다. 밤이면 아들의 편지와 남매의 눈빛이 번갈아 떠올라 가슴을 조여왔다. 그는 이제 더 이상 과거의 권력이나 명예로 상황을 덮을 수 없음을 분명히 느꼈다. 진정한 책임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야 한다는 생각이 날로 굳어졌다. 그래서 그는 먼저 남매와 직접 마주 앉아 이야기하겠다는 결심을 굳혔다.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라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도움을 약속하기 위해서였다. 남매를 다시 찾았을 때 집안은 전보다 더 소박해 보였다. 오빠의 어깨에는 책임감이 무겁게 자리했고 동생의 눈빛은 여전히 순수했지만 그 안에 묘한 경계심이 남아 있었다. 이재문은 침묵을 깨고 조심스럽게 의자를 당겼다. 그는 먼저 자신의 잘못을 인정했다.
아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몰랐고 그를 끝까지 지키지 못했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무거웠지만 눈빛은 진심으로 떨렸다. 그 말 한마디가 긴장된 공기를 깼다. 오빠는 처음엔 굳게 닫힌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으나 이내 차분히 질문을 던졌다.
왜 지금 와서요?
왜 지금 와서요?
그동안 어디에 계셨나요?
그동안 어디에 계셨나요?
왜 지금 와서요?
질문은 냉정했지만 정당했다.
그동안 어디에 계셨나요? 왜 지금 와서요?
이재문은 변명 대신 진심을 털어놓았다.
그동안 어디에 계셨나요?
자신의 부족함과 무거운 책임감을 솔직히 고백했고 그동안 어떻게 아들을 찾으려 했는지, 왜 실패했는지를 차근히 설명했다.
왜 지금 와서요? 그동안 어디에 계셨나요? 왜 지금 와서요? 그동안 어디에 계셨나요? 왜 지금 와서요?
말하는 동안 그는 자신이 겪은 후회의 깊이를 숨기지 않았다.
그동안 어디에 계셨나요? 왜 지금 와서요?
그의 목소리에는 비즈니스맨으로서의 카리스마 대신 한 인간의 연약함이 선명하게 드러났다.
그동안 어디에 계셨나요? 왜 지금 와서요? 그동안 어디에 계셨나요? 왜 지금 와서요?
대화는 서서히 진정 국면으로 접어들었다. 이재문은 남매에게 구체적인 제안을 했다. 우선 학업과 생활을 안정시킬 수 있도록 장학금과 주거 지원을 약속했다. 또한 아이들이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역 복지기관과 연계해 정기적인 도움을 제공하겠다고 밝혔다. 단지 돈만 건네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관리와 보호를 약속하는 것이 중요한 점이라고 강조했다. 오빠는 잠시 망설였지만 동생을 생각하는 표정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동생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혔다. 하지만 이재문은 단순한 물질적 지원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음을 알고 있었다. 그는 자신이 직접 나서서 남매와 관계를 맺고 아들의 이름으로 어떤 행동을 지속할 것인지에 대해 설명했다.
아들이 남긴 소중한 기록과 물품들을 정리해 작은 기념 공간을 마련하고 지역 아이들을 위한 무료 급식 프로그램을 기획하겠다고 말했다. 그의 제안은 구체적이었고 실행 의지도 분명했다. 제안을 듣는 동안 마을의 몇몇 이웃들이 소식을 듣고 몰려왔다. 그들의 표정은 복잡했지만 대체로 조심스러운 기대감이 읽혔다. 남매와의 합의 과정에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신뢰 회복이었다. 오랜 세월 동안 상실과 배신을 경험한 이들에게 단번에 신뢰를 강요할 수는 없었다. 그래서 이재문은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기로 했다. 약속한 지원을 즉시 실행에 옮기고 정기적으로 마을을 찾아 아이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으로 첫걸음을 뗐다. 그는 자신의 행동으로 신뢰를 회복하려 애썼다. 처음 몇 번은 남매도 마을 사람들도 경계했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의 진심이 조금씩 전해졌다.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갈등도 생겼다. 일부 주민은 회장의 갑작스러운 관심을 환영하지 않았다. 과거의 상처와 억울함을 그대로 둘 수 없다는 목소리가 나왔다.
우리가 왜 이 사람을 믿어야 하죠?
라는 날카로운 질문도 있었다. 이재문은 그들의 분노를 이해하려 했으며 공개적인 설명회를 열고 자신의 과오를 솔직히 고백했다. 그는 과거의 실수를 숨기지 않았고 오히려 그것을 인정하는 태도를 보였다. 투명한 태도는 서서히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시간이 지날수록 작은 변화들이 눈에 띄었다. 남매는 학교 생활에 조금씩 적응했고 동네 아이들의 급식 프로그램에는 자원봉사자들이 모여들었다. 마을의 분위기도 서서히 누그러졌다. 사람들이 모여 아들의 이야기를 나누고 그의 선행을 기리는 작은 모임이 생겨났다. 이 과정에서 이재문은 아들이 남긴 작은 선행들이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켰는지 깨달았다. 그 깨달음은 그를 더욱 겸손하게 만들었다. 어느 날 남매와 함께 아들의 묘소를 다시 찾아갔다. 그곳에서 그는 아들에게 직접 하지 못했던 말들을 조용히 전했다.
이제라도 내가 남긴 것들을 이어가겠다. 미안하고 고맙다.
그 말 앞에서 오빠는 작은 미소를 지었고 동생은 눈물을 흘렸다. 그 장면은 비록 완전한 화해는 아니었지만 서로 간의 상처를 조금이나마 어루만지는 순간이었다. 마지막으로 이재문은 자신만의 속죄의 방식을 정했다. 그는 개인적인 이익을 넘는 공익적 활동을 통해 아들의 가치를 확장하려 했다. 재단을 설립해 지역 아동복지 사업을 체계화하고 아들의 이름을 딴 장학사업을 시작하기로 했다. 이 결정은 단순한 기부를 넘어선 책임의 표현이었다. 재단 설립 과정에서 그는 수많은 행정적 절차를 밟아야 했고 그 과정에서 또다시 자신의 부족함과 마주쳤다. 하지만 그는 이제 그 모든 것을 감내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이야기는 완전한 해피엔딩으로 끝나지 않았다. 남매의 상처는 시간이 필요했고 마을의 상처도 단번에 아물지 않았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제 더 이상 도망치지 않겠다는 사람 하나가 있었다는 사실이었다. 그의 행동은 늦었지만 진심이었다. 그리고 그 진심은 작은 연쇄를 이루어 마을 사람들의 삶에 스며들기 시작했다. 이재문은 아들의 죽음으로 인해 새로이 얻은 책임을 무겁게 받아들이며 남겨진 이들을 위해 살아가기로 했다. 마지막 장면에서 그는 사무실 책상 위에 아들의 사진을 놓았다. 사진을 바라보며 그는 속으로 약속을 반복했다.
끝까지 책임지겠다.
그 약속은 앞으로 그가 걸어갈 길의 기둥이 되었다. 비록 과거를 되돌릴 수는 없지만 남은 삶으로서 조금이나마 속죄하고 치유하려는 결심만큼은 흔들리지 않았다.